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을 불태우는 방송은 사랑의 콜센터인데요. 오늘입니다. 이십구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사십 회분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가창력을 자랑하는 디바식스와 탑식스가 노래 대결, 유닛 대결, 그리고 역대급 콜라보 무대를 선보이는 게 사십 회 방송이라고 합니다. 자, 디바식스는 이렇습니다. 보이시죠? 이렇습니다. 자, 인순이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바다가 나오고요. 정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고의 가창력 알리도 나옵니다. 효린도 나오고요. 에일리도 나옵니다. 이렇게 디바식스가 자, 미스터트롯의 탑식스와 노래방 기기 노래 대결을 펼치고요. 그리고 유닛 대결, 유닛 대결은 임영웅과 영탁, 김희재가 유닛 무대를 선보이고요. 디바식스는 그 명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명 대결이 될 것 같고요. 더 재밌는 것은 자, 이, 어, 탑식스와 디바식스가 콜라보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 멋진 무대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예고 영상을 통해서 이 사십 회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역대급 콜라보, 콜센터의 폭풍이 몰아친다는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역대급 게스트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인순이, 바다 등이 나옵니다. 정인도 나오고요. 알리도 나오는 게 사십 회 방송입니다.
잠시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광고로 발생한 수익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투자하고 광고 수익금의 오 퍼센트는 어린이 후원단체와 노인복지센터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구전녹용입니다. 뉴스장터 채널에서 최저가로 구성된 프로모션이고 공식 몰이나 기타 인터넷 사이트와 비교해봐도 가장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뉴스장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설 특별 혜택으로 사은품을 무려 아홉 종 전부 다 드립니다. 사은품은 임영웅 무릎 담요 한 종, 브로마이드 네 종, 포토카드 두 종, 스티커 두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문 방법은 공일공 구구팔오 사일육구, 뉴스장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콜센터에서 전화드립니다. 하단 영상 설명란에 온라인 링크를 통해서도 주문 가능합니다.
정동원도 깜짝 놀랍니다. 이들과 함께 노래 대결하는 자체가 옛날 무명 시절을 생각하면은 영광이지만 지금은 거꾸로입니다. 디바식스가 이들 미스터트롯의 탑식스와 함께 자, 이 무대를 펼치는 자체가 거꾸로 영광일 수 있습니다. 이래서 이날 대결 중에서도 이런 자, 예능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디바식스가 탑식스의 사인을 받아갑니다. 여기에 출연한다고 하니까 지인들이 탑식스의 사인을 받아오라고 특, 특명을 내렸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 지금은 대세 가수들이 미스터트롯의 탑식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장민호가 자, 좋아합니다. 디바식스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에일리가 나옵니다. 효린이 나옵니다. 아까 인순이는 보셨죠? 자, 이렇습니다. 바다가 나옵니다. 자, 이들의 가창력은 자, 모두가 인정을 하는 가창력입니다. 이들과 함께 탑식스가 노래방 마스터를 상대로 자, 노래 대결을 펼치고요. 예능도 펼칩니다. 알리도 나옵니다. 자, 최고의 가창력을 갖고 있는 알리 나옵니다. 이런 모습으로 노래를 하고요. 정인도 나옵니다. 인순이도 나옵니다. 다 아시죠? 뭐 인순이. 이들 하면 가창력이죠. 가창력. 뛰어난 가창력을 갖고 있는 이들과 함께 무대를 꾸미는 그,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역대급입니다. 그 자체가 역대급입니다. 그런데 자, 콜라보 무대도 어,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탑식스와 디바식스의 무대가 치열할 것 같습니다. 노래 대결도. 자, 지금까지 이렇게 화려한 게스트는 없었다고 자막이 나가는데 임영웅도 놀라고 기뻐합니다. 너무 기쁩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멋진 무대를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순이가 나오고요. 기대하시라. 디바의 파워들, 파워를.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대됩니다. 엄청난 파워 가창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파워 가창력만 있는 게 아니고 디바의 우아함도 보여준다고 합니다. 디바의 우아함은 과연 어떤 무대일지 하는 것도 관심 포인트입니다. 디바는 역시 강렬함이죠. 느껴봐라.
디바는 뛰어난 폭발적인 가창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강렬함이 우선이지만 우아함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가는 게 사랑의 콜센타, 금요일을 달구는 사랑의 콜센타 사십 회분입니다. 붙어보자. 트롯은 우리가 한 수 위다. 이런 자막도 나가고 있는데요. 어, 재밌는 것은 보시겠습니다. 이들이 아, 이 노래 대결을 하면서 자, 멋진 무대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미스트롯 시즌투의 제작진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 회분에 대해서 탑식스는 뛰어난 가창력의 소유자들인 디바식스에 대항해서 뽕창력이라고 하는, 말하자면 트롯의 가창력을 가지고 진검승부를 겨루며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이 방송은 기호강은 물론이고 묵은 체증까지 뻥 뚫리게 만들어줄 아주 막강한 무대이면서 아주 치열한 노래 대결이 펼쳐진다고 이렇게 제작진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유닛 대결에서 임영웅과 영탁, 김희재가 유닛 무대를 선보이는데요. 이 유닛 무대에서는 신중현과 엽전들의 미인을 선보인다고 하는데, 여기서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디바 식스가 이렇게 멘트를 합니다. 춤은 또 언제 그렇게 준비를 했어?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하면서 연신 감탄을 쏟아냈는데, 과연 어떤 무대였기 때문에 디바식스가 이렇게 자, 감탄을 쏟아냈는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트롯은 우리가 더 잘한다는 거죠. 우리 노래에서 헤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자, 이렇습니다. 이게 유닛 대결의 모습입니다. 김희재와 영탁과 임영웅인데 <laughs> 이들에게 또 사인을 받아가는 게 디바식스입니다. 옛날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이죠. 오히려 이들이 무명 시절에는 감히 디바식스와 함께 무대도 꾸밀 수 없는 상황이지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디바식스가 탑식스로부터 사인을 받아가야 되는 형국입니다. 이게 탑식스의 인기의 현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 노래에서 헤어날 수 없는 것이다. 디바식스도 어쩔 수 없다.
노래, 노래방 노래 대결은 결과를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노래방 기기. 자, 왔다 갔다 헷갈리는 노래방 기기만 알 수 있는 게 사랑의 콜센터의 또 묘미이기도 하죠. 자, 이 사랑의 콜센터의 노래 대결은 노래 실력 대결이 아닙니다. 노래방 기기에 자, 그날 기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노래방 대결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가는 것이 사십 회 방송인데요. 역대급 콜라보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아, 멋있는 무대일 것 같습니다. 임영웅과 에일리의 모습. 아, 요거 기대가 됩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탑식스의 가창력과 이 디바식스의 가창력의 조화는 과연 어떤 무대가 될지 하는 것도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 임영웅과 에일리의 이 모습. 자, 멋질 것 같습니다. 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아, 이거 멋진 무대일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사십 회 방송인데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탑식스와 자, 디바식스가 이렇게 함께 무대를 꾸미는 것이 사랑의 콜센터의 사십 회 방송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 밤입니다. 금요일을 불태우는 금요일의 사랑의 콜센타 사십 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